50천, 전천, 마읍천 해가지고 30년 동안 한 7만 카트를 지금 기록해 놨습니다. 그리고 이 동해 전천은 제가 지금 무림계곡 사계를 다음 달에 전시할 계획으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 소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청곡 동아파트에 살고 있습니다. 저는 태생이 저 도계인데요. <clears throat> 도계 살다가 직장 때문에 동해에 온 지 한 40년 가까이 됩니다. 그리고 철도에 한 35년 반 근무하다가 지금 퇴직한 지 8년입니다. 그래서 뭐 할 일도 없고 해가지고 이강자 저강자 더들어 <laughs> 많이 다녀가지고 수료증이 한 40장 넘습니다. 도배를 해도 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동해 금호어울림 앞에 사는 신두경입니다. 저는 본래 고향은 청주이고 동해 온 지는 한 30년 정도 지냈습니다. 저는 또 교육을 좋아하기 때문에 아마 문화원이나 평생학습관 이런 데서 뭐 교육을 참 많이 받았고 아마 현재 또 문화원 감사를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앞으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한 뭐 얼마 동안 교육받으면서 만나니까 정이 좀 간택 들으려고 하는데 헤어진다고 하니까 지금 약간 섭섭하네요. 그냥 교육을 좋아해가지고 교육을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됐습니까? 저도 진짜 어떤 교육 같은 걸 참 좋아해가지고 이번에 시청해가지고 받게 됐습니다. 작년에는 봉사대학교 다녔고요. 그전에는 또 환경대학교라고 해가지고 다녔는데, 환경대학교는 한중대학교가 없어지면서 없어져 버렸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것저것 많이 했는데 이번 이거 동해 역사는 제가 진짜 배울 게 많았고 그렇습니다. 제가 태어난 곳은 묵호중학교 앞입니다. 거기서 4살 때 지금 말이 제일 많은 그 천은사 밑에 갔습니다. 이승휴 유적지. 저는 그때 가서 14년 동안, 16년 동안은 이승휴 유적지가 천은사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 오늘 여기 와서 다시 간장사라는 것도 알기도 했고, 또 그 이후에 또 20살부터는 또 다시 또 동해시에서 와서 철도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기관사입니다. 바다열차, 개통열차 기관사입니다. <laughs> 네, 이상입니다.
저는 한중대 이전에 동해대학교 시절에 근무를 하다가 분교가 시작되면서 바로 그만두고 나왔습니다. <laughs> 나와가지고 그 다음에는 이제 강원대학교 도계 캠퍼스에서 강의를 했었고요. 요즘은 이제 퇴직해가지고 동해 역사문화연구에 같이 아까 전에 홍엽님하고 다 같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 말씨는 경상도 말씨를 쓰고 본적은 부산입니다. 근데 이제 강원도 연고는 저희 부친이 이제 60년대에 여기 묵호에 오셔가지고 옛날에 영동석유라고 혹시 뭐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기억하십니까? 그래서 외갓집은 삼운동입니다. 그 삼천리 공장 위에 지금 아파트 들어선 자리. 그리고 저는 중고등학교는 강릉서 졸업했습니다.
먹고 있어서 조금 있다가 조금 있다가.
예? 아, 예, 그럼 홍엽님부터, 홍엽님.
그러니까 먹고 나서.
예, 금방 오셨네.
그러니까.
예, 예, 소개.
소개하는 겁니까? <laughs> 지금 아, 예. 예, 안녕하십니까. 홍협입니다. 예, 저는 이 문화학당에 저는 한 10년 전부터 근대 산업사에서 지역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갖고 근대 역사를 쭉 좀 모으고 특히 이제 삼화제철이라든지 북삼화학이라든지 어떤 화학공장이라든지 또 조금 넓게 하면 삼척, 좀 더 하면 이제 강원 남부 지역의 산업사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발전과 어떤 이제 연관성과 그 지역에 대한 아이덴티티를 이제 그런 쪽에 좀 관심이 있었는데 사실은 지역의 향토사에서는 큰 관심이 없었습니다.
동안 선생은 용안당이라고 이름 붙였어요. 그 이승효 선생의 서재가 용안당. 그 용안당은 도연명의 시에서 이게 참 따온 거고, 무릎을 편하게 드릴 수 있는 정도면 족하다. 무릎 정도 드릴 수 있는 방이면 족하다. 그렇게 용안당이라는 서재 이름 붙였는데, 거기서 집회를 하시고 집회 끝난 다음에 이제 간장사로 이제 이름을 바꿨죠. 편액을, 그 현판을 간장사로. 내가 여기서 불경을 읽었다. 불 간자를 써서 대장경을 봤다 해서 간장사라고 이름을 바꿨고요. 그리고 이것이 선생 사후 한 20여 년 뒤에 이제 허물어져 버립니다. 그런데 이남 두 번째 자제분이 출가하신, 당시 이게 고려 승과 입체라서 출가하고 높은 단계까지 올랐었는데, 이분이 고향에 들렀다가 보니까 아버지가 뜻을 둔 곳이 허물어져서 굉장히 안타깝다. 이것이 중창기에 나옵니다. 그래서 형님, 큰형님께 이거 다시 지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두 형제가 힘을 합쳐서 지었고, 그럼 세 번째 아들은 그때 벼슬길에 가셨는데 아마 개경에 가 있었겠죠. 그래서 너는, 둘째 형이 너는 집 짓는데 같이 함께 하지 못했으니까 글을 받아서 네 도리를, 자식된 도리를 다 해라 라고 받은 글이 간장암 중창기입니다.
개인적으로 굉장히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동해를 사랑하시는 학자님들과 우리가 24일이라는 그 기간 동안 한 교실에서 공부했다는 것은 저는 너무 보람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제일 연장자가 아닌가 싶습니다. 본인, 네?
본인 소개를 하라니까 하겠습니다. 출생은 명주군 옥계면 현내리고요. 아버지가 일제말 때 징병을 안 나가시려고 북청읍사무소로 어떻게 들어가셔서 제가 송정국민학교를 입학했다가 3학년 후반에 다시 고향에 들어갔다가 외가가 송정에 있어서 중고등학교를 여기서 나오고 그 다음에 외지에 나가서 오래동안 있다가 한 12년 전에 이쪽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처음에는 한 3년 동안 조금 헤맸습니다. 도시물을 너무 많이 먹었지만 태생인 봄바닥에 왔는데 어떤 이질감을 느끼고 적응이 잘 안 돼서 조바심을 내던 차에 유교대학에 강의를 듣게 되어서 제가 어떤 그 의미를 찾을 수 있었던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가졌는데 계속해서 또 이런 강의가 있어서 듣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순간 청강하기를 너무 잘했다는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또 이렇게 훌륭하신 분들하고 같이 할 수 있다는 게 저한테는 또 무한한 영광인 것 같고, 앞으로 또 기회가 주어진다면 조금 더 열심히 참석해서 다음에 손녀들이 크면 좋은 얘기를 많이 해줄 수 있는 그런 할머니가 되고 싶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여기서 살게 되었고 여기 문학당에는 제 옆에 짝꿍이신 이명환님 추천으로 제가 동해에 대해서 여기 살고 있지만 잘 모르는 것도 많고 해서 같이 이제 언니를 의지하면서 듣게 됐는데 여기 교수 강사진 분들도 너무 훌륭하시고 더구나 여기 문학당에서 좋으신 분들 많이 만나게 돼서 매주 수요일 목요일이 많이 기다려지고 했거든요. 그래서 그동안 쭉 나름 결석 안 하고 참석한다고 했는데 많이 유익한 시간 보냈고 조금 서운한 그런 마음도 들고 해야 이렇게 좋으신 분들 많이 만나게 된 거를 너무 그거 하나만 안고 졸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